RZ와 RX를 동시에 출시를 했죠. 오, 개선 사항들을 많이 적용을 하면서 좋아진 것 같은데, 강원도 인제고요. 지금 시승 행사에서 잠깐 타는 거라 짧게 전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이어서 타게 될 차는 RX입니다. RZ와 RX를 동시에 출시를 했죠. 이 차는 우리가 알고 있는 렉서스 RX, 그 차의 5세대 모델이에요. 1998년에 1세대가 나온 뒤로 다음에 이 하이브리드를 추가하면서 럭셔리 SUV 시장에 처음으로 하이브리드를 도입한, 전동화 모델을 도입한 그런 차이죠. 렉서스의 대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꽤 인기가 좋은 모델인데 조금 기존에 비해서 크기가 좀 작아졌다 그래야 되나? 작아 보인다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앞에 그릴이 좀 좁은 디자인을 하고 있죠. 그릴 위와 아래를 좀 구분을 해서 이게 뚫어 놓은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고 이렇게 디자인했는데, 기존보다는 좀 더 얌전해진, 좀 진정된 모습이에요. 자, 지금 시승하는 차는 RX 500H 다이렉트 4 모델이에요. 다이렉트 4 모델은 4륜구동이라는 뜻이고요. 앞에는 엔진이 들어가고 뒤에는 모터만 들어갑니다. 두 개를 합쳐서 100대 0 혹은 20대 80까지 구동 배분을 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하고 엔진이 있는 쪽은 100의 구동력을 가져갈 수는 있는데 빵의 구동력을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뒤에 모터만으로는 구동을 하게 하지는 않고 거기는 최대 80%까지만 관여를 하게 하고, 여기 엔진이 적어도 20%는 참여를 한다, 이런 뜻인 거죠. 이 시승차는 500H입니다. 2.4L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차죠. 이 2.4 터보 하이브리드를 이미 토요타 크라운에서 지금 맛을 봤었는데 굉장히 그때 많은 칭찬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막 칭찬을 하면서 야, 대단해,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개선했구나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더 좋아요. 2.4 터보 하이브리드. 물론 2.5 자연흡기 엔진에 하이브리드를 붙인 RX 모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총 3가지 정도 트림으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난번에 크라운 때도 그랬는데 이게 2.4 먼저 타면은 2.5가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2.5 타고 요거 타면은 아, 점점 좋아지는구나 이런 맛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렉서스 RS는 렉서스가 판매하는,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SUV 중에 가장 큰 모델이죠. 해외에는 LX 뭐 이런 모델들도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에 들여오지는 않았고요. RX가 제일 큰 차고요. 뭐 크기로 따지자면은 보통 비교하는 게 뭐 독일차 BMW X5, 벤츠의 GLE 같은 그런 급들하고 비교를 하기는 하죠. 혹은 뭐 최근에 더 비교하기 좋은 상대로는 볼보의 XC90 같은 그런 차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꽤 이미 우리나라에서 판 지가 한 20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익히 잘 알려지기도 했고 타보신 분들도 많은 그런 차예요.
이번에는 엔진도 업그레이드 됐고요. 2.5, 2.4 들어가면서 업그레이드 확실하게 됐고, 요런 나머지 부분들에서도 이렇게 개선 사항들을 많이 적용을 하면서 좋아진 것 같은데, 일단은 주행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이 밖에 없어요. 여기 없어져서 아까 한참 찾았었는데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 자동차 모양을 누르고요. 주행 모드를 누르면 되는데 노멀, 스포츠, 에코, 커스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지금 노멀 상태고요. 스포츠. 와하하. 오, 소리도 좋아져. 변속? 이야. 그럼 이걸 주행 모드를 여기다 넣은 게 저는 뭐 맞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 두 단계씩 들어가서 조작하는 게 불편하긴 하네요. 주행 모드 정도는 좀 밖에 빼줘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차 역시 잠깐 앉은 김에 좀 주변 좀 살펴봐 드리면, A pillar 좀 전에 탔던 RZ보다는 좀 더 두꺼운 느낌이 있고 차가 더 볼드하고 더 위로 올라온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그런데도 시야는 나쁘지 않아요. 앞에 시야 잘 보이고요. 사이드 미러 flag 타입, 여기에 쪽창 들어있어서 시야 확보 잘 돼 있고, 대시보드가 좀 멀어 보인다는 거, 요게 좀 특징이긴 하네요. 이 차에도 시트를 가죽과 스웨이드를 섞어서 썼어요. 요 친환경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가죽을 섞어 쓰는 거, 가죽을 많이 쓰는 게 친환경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다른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재질들을 많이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렉서스에서 그걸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오늘 탔던 차들의 공통점을 꼽으라면은 시트의 재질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이 차도 여기 이렇게 스피커 옆에 요런 데 보면은 요 천을 대놨는데, 야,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든단 말이죠. 지금 여러 대를 동시에 타는 스케줄이기 때문에 사실 뭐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아닌데, 이 차 RX 항상 잘 팔렸었고요. 항상 어느 정도의 인기는 항상 있었던 뭐 고정적인 그냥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저희가 나중에 시승해 볼 기회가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RX, RZ에 대한 시승기는 나중에 따로 좀 보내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일단 맛보기 정도, 신차를 출시했고 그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타는 일종의 행사고요. 근데 이번 행사에서 더 재밌는 거는 여러 가지 차가 다 있다는 거예요. 자연흡기 가솔린 고배기량 스포츠 쿠페부터 전기 SUV까지, 그 사이에 요런 하이브리드도 뭐 2.4, 2.5, 그러니까 자연흡기 하이브리드, 터보 하이브리드 막 이런 것들 섞어놨고요. 거기에다 뭐 사륜구동 모델도 있고 아닌 것들도 있고 하니까 powertrain에 있어서는 뭐 수소 말고는 지금 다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토요타가 이런 전략을 추구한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행사로 예상이 돼요. 토요타 자동차가 한국에서 이렇게 행사를 열어서 여러 가지 powertrain을 미디어에게 선보여준다. 요거는 그냥 만든 행사가 아니라 뭔가 철저한 기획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런 면에서 자랑할 만하지 않나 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이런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또 완성도 높은 꽤 이 고급스러운 전기 SUV 이런 것들을 선보이면서 재밌는 행사를 하지 않나 싶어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